2025년 8월 28일 목요일 미국 증시 요약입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증시는 엔비디아 실적에 대한 긍정적 재평가와 견조한 경제지표에 힘입어 상승했습니다. S&P 500 지수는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으며 투자자들은 엔비디아를 통해 AI 시장의 성장세가 여전히 견조하다는 점을 확인하며 안도했습니다. 이날 시장에 관심이 집중됐던 엔비디아는 2분기 매출이 56% 급증하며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데이터 센터 매출이 기대에 소폭 못 미치고 3분기 가이던스가 예상치를 약간 웃도는 데 그쳐 장 초반에는 우려 섞인 반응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우려를 일부 상쇄한 것은 중국 판매 재개 기대감이었습니다. 젠슨 황 CEO가 트럼프 행정부와 블랙웰 AI 칩의 중국 판매를 협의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주가는 프리마켓에서 낙폭을 상당 부분 만회했습니다. 증시의 긍정적 활력을 불어넣은 것은 엔비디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2분기 GDP 성장률이 3.3%로 잠정치를 웃돌았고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감소하며 탄탄한 경제 펀더멘털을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경제는 경기 침체 우려를 덜어주는 호재인 동시에 인플레이션 압력을 자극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장의 경계감을 높였습니다. 모든 시선은 이제 금요일에 발표될 7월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근원 PCE가 전년 대비 2.9% 올라 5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S&P 500 지수는 기술주 강세에 힘입어 6,500선을 돌파했으며 장 마감 후 델은 낙관적인 실적 전망을 내놨습니다. 통화정책에 민감한 2년물 국채금리는 2bp 올라 3.63%를 기록했습니다. 이토로의 브렛 캐넬은 PCE가 예상에 부합하거나 낮게 나올 경우 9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지겠지만 예상보다 높으면 인플레이션 우려가 다시 부각되며 시장 분위기가 악화될 수 있다. 블룸버그 이코노믹스의 스튜어트 폴은 금융서비스 가격 영향으로 근원 인플레이션이 상승할 수 있지만 7월 PCE는 관세의 전가 속도가 둔화됐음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된다. 인터랙티브 브로커스의 스티브 소스닉은 현재 인플레이션 지표 발표를 앞두고 주가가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는 점을 감안할 때 예상외로 높은 근원 PCE 수치만 아니라면 단기 리스크는 하방보다 상방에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2025년 8월 29일 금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21시 30분 미국 7월 PCE 가격지수, 21시 30분 미국 7월 도매재고, 22시 45분 미국 8월 시카고 연은 PMI, 23시 미국 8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23시 미국 8월 미시간대 기대 인플레이션, 02시 미국 베이커 휴즈 총 시추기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